진진피플 김진아입니다. 사실은 제가 어제 오늘 호캉스를 끝나고 지금 바로 사옥에 갔다가 일을 좀 보고 이제 막 집에 와서 눈이 빠질 것처럼 피곤한데, 그래도 너무 오랜만에 우리 진진피플 보고 싶어서 씻기 전에 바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서론은 다 빼고 어쨌든 제가 남자친구를 한 25년, 26년 남자친구만 만나고 나서 <laughs> 별안간 범성애자가 된 이후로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여자친구를 계속 만나고 있는데, 제가 그런 다이나믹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저는 결혼은 꼭꼭꼭 할 거다 이런 한결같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저의 한결같은 모습을 보고 한 2주 전쯤인가 DM이 하나가 왔는데 우리 진진피플하고 나누고 싶어서 허락을 받고 공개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사연부터 읽어볼게요. 유튜브에 가끔 댓글도 달고 하면서 응원하고 있는 진진피플이에요. 제가 진아님 나이를 정확히는 모르지만 짐작컨대 왠지 저랑 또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진아님의 마인드가 대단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합니다. 저는 2년 남짓 만나고 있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도 진아님처럼 저도 여자 사람, 제 여자친구도 여자 사람이에요. 응? 뭐 어쨌든. 그리고 제 여자친구는 쭉 여자친구를 만나온 사람이었고, 저는 역시나 진아님처럼 여자친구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살다가 우연한 계기로 지금의 여자친구를 만나 지금까지 연애를 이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의 여자친구가 제 첫 여자친구예요. 그래서 진아님이 첫 여자친구나 첫사랑 얘기를 할 때 엄청 공감되고 좋았어요. 문제는 제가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지가 않은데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할 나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저도 진아님처럼 제 상대방을 거의 첫사랑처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걸로 제 사랑을 포기하고 제 마음을 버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건 행복이 아니라고 저도 생각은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제가 지금의 여자친구와 결혼을 법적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동성혼이 가능한 나라에 가서 하고 오는 방법도 있지만 뭔가 궁극적인 방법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해요, 제게는. 그러면 결국 이 연애는 연애의 관계 이상이 될 수 없을 텐데, 저도 진아님처럼 삶을 함께 걸어갈 단 하나의 관계가 중요한 사람으로서 그게 제 인생에 정말 큰 불안 요소가 되고, 그게 지금은 이 정도지만 나이가 더 들고 주변 친구들이 다 결혼하고 결혼 생활을 해나가는 동안 점점 더 큰 불행이 될까 두렵습니다. 사랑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행복이 사랑 때문에 점점 더 큰 불행이 될까 무서워요. 진아님은 사랑에 있어 늘 단단하고 안정되고 자신감 넘쳐 보여서 저와 같은 마음이 있었는지도 궁금하고, 아니라면 어떻게 아닌지, 맞다면 어떻게 극복했는지 궁금해요. 라고 DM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 글을 진짜 빈말 없이 적어도 한 20번은 읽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찬찬히 읽으면서 정말 엄청 많이 울었는데 다 이제 울고 나서 내가 왜 이렇게 울지 생각해보니까 그거는 다른 것도 아니고 그저 공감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물론 당연히 똑같은 걱정에 휩싸였었고 그 걱정 때문에 감당하기 버거울 만큼 우울하기도 했었어요. 저도 이제 제 친구들이 하나둘 결혼을 하기 시작하고 정말 일찍 결혼을 한 친구들은 육아를 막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 있거든요. 제가 가장 지향하는 게 삶에 있어서의 비교인데 그래도 일단 이야기를 하기 위해 한번 해볼게요. 대체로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 한 30대 후반까지가 되면은 내가 선택해서 만드는 내 가족에 대한 욕구와 일련의 책임감이 한 번에 우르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내가 선택해서 만든 내 가족의 시작이 결혼이잖아요. 어릴 땐 내가 좋아하던 싫어하던 내 나이 또래들이 뭐 교실이든 강의실이든 이렇게 빠글빠글 모여 있었고 뭐 자발적이던 비자발적이던 그 나의 관계들과 하루 대부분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일련의 추억들이 가득가득가득 쌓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삶의 형태가 다르니까 이걸 되게 일반적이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제 경험을 미루어 보았을 때 한 20대 초반, 대학생이었던 20대 초반과 사회생활을 막 시작했던 20대 중반에는 정말 친한 제 친구들과 일주일에 한 5일, 6일은 만났던 것 같아요. 그냥 아무 할 일 없이 30분 동안 산책을 하기도 하고 인스타 핫플, 카페 같은 데서 제가 디저트를 먹다가 막 포장해 와서 그냥 집 앞에서 건네주고 바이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어른의 나이로 오래 살면 살수록 참 이게 야속한 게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너무도 자연스럽게 그런 나의 사람들의 관계가 점차 멀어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싸우거나 서먹해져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점차 자주 보지 않게 되고 나의 시간을 일상에서 막 나누지 않게 되고 매일 데일리하게 나의 이야기를 주고받고 그러지 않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랑을 소중하게 여기는 큰 까닭이기도 합니다만 결국 나의 매일매일을 곁에서 나처럼 함께 해주는 건 단 하나의 사랑이더라고요. 그런 맥락에서 저도 결혼은 꼭 하겠다. 특히 자녀 계획의 유무와 상관없이 난 결혼은 그 자체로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고 진지피플한테도 정말 자주 말을 했었는데 제가 말하고 있는 이 결혼을 현재 대한민국의 법적인 결혼과 동일시할수록 우리는 <laughs> 뭐 각자 생각하기로 우리는 점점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좀 그렇기는 한데 정말 행복하려고 결혼을 했지만 마음 아프게 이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정말 행복하려고 결혼을 했지만 그 결혼 생활이 그다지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죠. 지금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무리 행복하려고 결혼을 해도 실패할 수 있어, 안 행복할 수 있어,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결혼을 하든 하지 않든, 그리고 법적인 형태의 결혼을 하든 그렇지 않은 다른 형태의 결혼을 하든, 우리 모두는 그냥 각자 다양한 기준으로 나의 행복을 위한 선택을 하고, 그렇게 한 선택이 미래의 나에게도 행복을 줄지, 그 선택이 미래에도 나에게 맞는지 아닌지 현재의 우리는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결혼이 있든 없든 그냥 내가 선택한 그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남들이나 사회가 만들어준 그 울타리를 넘어서 내가 더 높은 차원에서 인간적으로 배려하고 맞춰나가고 노력하고 더 소중히 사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물론 당연히 법적인 결혼이 가능하면 단단한 울타리가 하나 더 생기는 건 맞죠. 그건 사실이지만 그게 불가능하다고 해서 그 울타리가 있다 없다만으로 나의 불안감을 맡길 정도로 큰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맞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생각할수록 더 아니게 되는 것 같아서 저도 더 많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국적, 롱디, 나이 차이, 직업군의 너무 다른 차이, 잦은 출장 등등등등 우리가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요소처럼 같은 성별도 저는 그 정도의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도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은 맥락으로 그렇게 생각할수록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진피플 저 역시 제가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여자친구와 할지 남자친구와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정을 해서 제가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한다면 제가 지향하고 계획하는 결혼은 이런 거거든요. 왜 플라시보 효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증상을 해결해주는 약이 아니지만 이 증상에 맞는 약이에요 라고 하고 먹으면 우리가 무의식 중에 이 증상이 나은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생긴다는 게 플라시보 효과인데, 저는 결혼이나 기념일을 챙기는 일련의 행동들이 다 그런 플라시보 효과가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완전 찰떡으로 똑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똑같은 맛의 음식이어도 플레이팅을 더 정성껏 예쁘게 잘 해놓으면 더 맛있게 느껴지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탁탁탁 이불 정리를 하면 뭔가 그 하루를 더 열심히 잘 살고 싶어지는 그런 의지가 생기는 것처럼, 어차피 나는 이 사람을 엄청 사랑하고 이 사람도 나를 되게 되게 사랑해주고 우리의 인생에는 서로밖에 없는 걸 알지만 일련의 퍼포먼스적인 결혼, 웨딩 촬영을 한다거나 드레스나 식장을 고른다거나 하객들을 초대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한 번 더 내 마음속에 아, 이 사람이 나의 평생을 같이 걸어나가줄 단 하나의 관계구나. 나도 내가 미워질 때가 왕왕 있고 나도 내 자신과 사이가 좋지 않을 때가 때때로 생각보다 많은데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있는 어떤 크고 작은 하나의 하나의 일로 우리의 관계를 의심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내가 먼저 회의적인 마음을 막 가지고 그런 말을 해서 더 불안을 키우지 말아야지. 내가 더 단단하고 내가 지금 이 결혼을 준비하는 마음가짐 그대로 안정적이고 소중히 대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 그냥 이런 긴 말도 필요 없고 지금 결혼을 준비하는 벅차고 설레고 소중하고 단 하나라고 생각하는 이 마음가짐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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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가져가야겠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도 등등등. 왜 제가 이런 이과 같은 얘기를 조금이라도 하면 되게 민망해하는데 <laughs> 참 비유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laughs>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공기라거나 물이라거나 이런 게 그냥 늘 있으니까 물 그냥 콸콸콸 막 버리고 공기라는 거를 하루에 생각을 거의 안 하고 사는 날이 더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인간은 어쩔 수 없는 적응의 동물이라 저는 사랑을 하면 나의 24시간 매일을 늘 내 곁에서 나처럼 함께 있어주는 이 사람에게 때로는 정말 공기나 물처럼 대할까 두려워서 기념일이라도 우리가 구태여 노력해서 챙기자라는 주의거든요. 기념일을 핑계로 하고 싶은 거 더 하고 이 사람에게 밉게 얘기했던 것들 한 번 더 반성하고 사랑해 너밖에 없어를 내 스스로도 서로에게도 일깨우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걸 좋아하는데 결혼이 약간 그런 형태의 극대화된 하나의 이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 식장을 준비하고 하객 초대를 준비를 하면서 저는 어쨌든 여자친구와 결혼하면 <laughs> 자의적이든 비자발적으로든 정말 소중한 내 사람들만 초대를 하게 될 텐데 그러다 보면 그 덕분에 한 번 더 소중한 내 사람들의 고마움도 느낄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런 결혼을 하고 싶고 하려고 하고 언젠가는 할 건데 지켜봐 주세요. 물론 법적인 결혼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 관계를 튼튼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다들 아시겠지만 마감일이 있어야 이렇게 업무를 하잖아요. 마감일이 없으면 진짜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마감을 이렇게 하나씩 마감을 치잖아요. 그리고 체중계가 눈앞에 있어야 다이어트를 더 성공할 수도 있고 사랑하는 둘을 꽁꽁 묶어주는 틀이 하나가 있다는 게 꽤나 든든하죠. 그래도 없어도 문제는 아닙니다. 모든 일에는 다 장단이 있잖아요. 어떤 일에 장점만 있을 수 없고 또 어떤 일에 다 단점만 <laughs> 있을 수는 사실 있을 것도 같은데 어쨌든 대부분의 모든 일에는 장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사랑한다면 일단 서로를 믿고 다른 방법들로 우리를 진짜 단 하나의 우리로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을 같이 찾아보고 우리에게 꼭 맞는 걸로 실천해보고 만들어가고 그러면서 그 불안해하는 법적인 결혼을 뛰어넘는 결혼의 어떤 것들을 만들어 가자고요. 그리고 사실 법적인 결혼이 해주는 역할이 있으니까 그것에 의지해서 놓치는 부분도 있기 마련이에요. 모든 거에는 다 이쪽 면과 이쪽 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 나름의 의미로 만들어가는 것에서 많이 힘들 수는 있겠지만 그것들을 완성하고 나면 저는 진짜 그 불안이 내가 불안했나 싶을 정도로 단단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분만의 결혼의 어떤 결혼의 틀이 아니어도 안정적이고 단단하고 단 하나가 될 수 있는 과정을 거치고 지금의 이 불안감을 극복하시고 나면 제가 아마 그 어떤 예쁘게 결혼한 커플들만큼이나 아니면 어떤 부분에서는 그것보다 좀 더 되게 부러워하고 우와 나도 그렇게 해야지 따라해야지 라고 배울 수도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끝내면서 하는 말인데 지금 제가 이 말을 하고 있는 시점은 2024년이고 우리는 앞으로 몇십 년은 더 살 거잖아요. 세상은 항상 조금씩 조금씩 느리지만 옳은 방향을 향해 변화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laughs> 언젠가는 우리의 법적인 결혼도 당연해질 거라고 저는 거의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때가 올 때까지 그냥 우리 건강하고 행복하고 가득가득 사랑하면서 삽시다. 행복만 하기에도 부족한 날들인 것 같아요. 안녕.